네, 안녕하세요. 진우입니다. 자, 일단 제가 오늘 스피드컵을 해볼 건데요. 네, 스피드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숫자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맞네요. <clears throat> 애들이 제가 그 유튜브 이름은 어, 최우진이라고 돼 있는데 그것은 제가 가명으로 한 거죠. 왜냐하면은 유튜브에서 이름을 함부로 쓰면 안 되니까. 솔직히 말해 제 친구 이름으로 한 거예요. 자, 자, 일단 제가 찍을 수 있는 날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날 하고요. 오늘이죠. 이날이 오늘인데 오늘 찍고 내일 모레 이렇게 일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찍을 수 있고요. 그 다음부터 제가 스케줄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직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해보죠. 어, 여기까지 보이나요? 안 보이죠? 자, 일단 몸풀기로. 아, 저도 그 프로투, 프로 있잖아요. 프로투. 어, 갖고 싶어요. 네, 제가 방금 한 건 사이클이죠. 자, 삼육삼. 자, 이건 삼육삼이고요. 아유, 잘못했네. 자, 다음은 육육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육육이고요. 자, 다음은 일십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타이머라는 게 없어서, 타이머하고 매트가 없어서, 제가 그 타이머하고 매트가 없어서 할 수가 없네요. 자, 삼삼삼. 삼삼삼 사이클이라고 말해야 되나요? 이걸 삼삼삼 사이클이라고 말해야 되나요? 이게 제가 단정을 못 찍겠네요. 자, 이게 삼삼삼 사이클이라고 하죠. 삼삼삼이었고 그냥 삼삼삼. 자, 이렇게 삼삼삼 이렇게 되고요. 삼삼삼삼 이랬습니다. 사이클이랑 똑같은 뜻입니다. 어머. 자, 이렇게 어 잠깐만요. 다시 해볼게요.
한번 삼삼삼삼이 안 될 겁니다. 자, 제가 이거 색깔이 이거밖에 없어서 하는 건데요. 뭐라고 하더라 이거? 네. 사이클 해보겠습니다, 오늘은. 자, 제가 이걸, 이 이야기를 나눠보죠. 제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됐냐면요. 학교에서 친구들이 가져와서 매트하고 같이 갖고 오더라고요. 지가 샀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말했는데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근, 제가 그래서 한 이거 싼 걸로 하나 샀어요. 한 천, 몇 원이었지? 만 오천 원이었나 만 원이었나 그 정도 됐을걸요? 근데 그걸 샀는데 이게 딱 좋은 것 같네요. 근데 제가 프로투를 살라고 하는데 안, 어디서 파는지 몰라가지고요. 얘가 좀 애매한데요. 네, 잠깐만요. 예. 잠깐만요. 제가 이거 칠 일 날도 가능할 수가 있겠네요. 일월 칠일. 네, 저는 직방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직방으로 보내드릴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해가지고 방금 제가 한 거는 그냥 흉내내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. 어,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아, 맞아. 어, 제가 아, 가끔씩 제가 지어낸 것도 할 거예요. 댄스도 있거든요. 댄스. 네. 댄스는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것 같네요. 댄스가 있어요. 노래가 있는데 이렇게가 있으면은 팝, 팝.
아이고. 아무튼 이런저런 있어요, 있어. 그럼 제가 다 보여줄 수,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사이클, 오늘은 사이클 위주로 하겠습니다. 제가 근데 사이클이 제일 쉬워요. 잘 안 되네요, 오늘은. 학교에서 친구가 빌려줘가지고 아, 제가 한 쉬는 시간마다 연습해가지고 개인 최고 기록이 십이, 십이 초였어요. 십이 초. 친구가 알려주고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십이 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십이 초로 했습니다. 아이고, 이 물티슈가 안 자, 이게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이고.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친구들이 대회 나가봐 나가봐 그러는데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할게요. 자, 이상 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